아, 매사 온다.
기머리.
럭스를 찾아. 일단 찾아. 럭스를 찾고 생각해.
대한 과학을 위하여.
왜 이렇게 늦게 봐, 이씨. 복원을 일단 만들었는데. 아, 이거 만화자리 아리 줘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어? 어? 아니, 나 있는 줄. 하, 나 미치겠네, 씨발. 아, 칼부까지 견뎌. 할 수 있어! 그렇지, 데마시아! 아, 너 진짜 잘 치져봐, 좀. 아, 데마시아! 오케이. 아, 팔레 가서 아리 찾아야 돼. 그래야 완성이야, 이 덱은. 아, 모렐로 뭔데? 해줘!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니, 아리야? 럭스야! 아니, 이게 이럴 수가 있나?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
살려주세요, 제발. 아니, 뭐야! 집단 충격기, 씨발! 아, 안 돼! 아니, 왜 럭스가 안 나와! 씨발년아! 빨리 좀 와, 이씨.
제가 모범을 보여야죠.
한번 이기고 아리 초밥에서 먹자. 그럼 돼. 아니, 요새 템포가 그게 맞다니까? 야, 야, 이 새끼 막아! 아! 아리, 아.
제발 아리 한 마리만 주세요 진짜. 왜 전판부터 억까를 존나게 하지 진짜. 아, 씨발년. 너 말고. 아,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와. 아, 근데 이 앞라인 좀 부실한데? 아, 총감 좋고 럭 총감 좋아 지금. 그렇지, 제대로 찍었다. 찌아 르바라! 자르반 캐리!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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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 세상이.
야, 이 개새끼야! 팔아! 아, 진짜 아리 뜨면 이기는데 나. 아, 근데 아리가 이게 일성이어서. 아, 그래도 아리 있어야 돼. 마라자리 아리는 진짜 레전드야. 진짜 보면 알아.
위대한 과학을 위하여.
아! 아리짱!
했는데.
믿고 있었다고! 씨발! 들어가자. 뽕! 바로 쓰죠? 아니, 그렇게 안 세네 생각보다. 어? 바카 들어와. 제이팝. 아, 골드 4 뭐야? 아, 너무 차이 심한데 이거. 낮준데 이거? 괜찮겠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좋은데? 저격수에 집중 고트죠? 아, 잠시만요. 이러면은 나 못 참아. 들어가자. 못 참아.
야, 너 그렇게 세게 가면 안 되지, 임마. <laughs> 할 줄 모르는구나. 우리 골드, 귀여운 골드, 골따기. 딴 걸로 바꾸렴. 아하하하하, 어딜 이 새끼야. 누가 이긴 거야? 얘가 이긴 거구나. 아, 얘 만나면은, 아, 이 새끼 이거 빡센데? 제발 1등만 나라. 아, 다행이다. 파카 믿고 있었다고? 와, 다 맛있네. 이거 어쩜 좋아. 근데 이게 맞아. 왜냐면 쟤랑 경쟁해야 되니까 어차피 이거 해가지고 이게 맞아. 어, 야, 아니지. 아, 놀래라. 아, 대재석. 아, 설마. 아, 징크스 이성. 아! 오! 오! 아, 얘 30 쌓았다. 아, 왜 이렇게 빨리 쌓았어, 얘? 아, 얘랑 그냥 얘 안 만난다고 생각할게요, 그냥. 아, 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와, 만났다. 좆될 뻔했네, 진짜. 져야 되는데, 이거? 아, 좆됐다. 어떡하냐, 이거? 그냥 키우자, 지금부터. 어쩔 수 없다. 저 새끼 더 째라 그러고 나 골드 티켓 이용해서 그냥 먼저 찾자, 먼저 찾자. 그 수밖에 없다, 지금. 아니, 먼저 찾자, 그냥. 찾았쥬, 씨발놈! 아!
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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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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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은 좀 센데? 칠타임! 터지는 거 지렸다. 데이다라급이었다. 아카 일로와! 컷! 살인술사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아, 이걸로 하자.
자오는 늘 이번에도 마찬가지.
아! 제리 다 내꺼! 팔렙 가자. 팔렙 가서 제리 삼성 가자. 씨발. 제리 타임 들어가자. 제리가 안 나오지? 어? 새끼야. 아, 먹을 게 너무 한정적인데 이거? 와, 다행이다. 진짜 존나 다행이다. 진짜. 와, 연기 존나 했어 지금. 멜선 연기 존나 했어요 진짜. 저 카이사 새끼 내가 똥 뿌리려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로.
아니 이거 충전하려고 담배가 없어서. 응, 안돼. 오! 야, 이것도 이거 시머 주사기! 이겨야 된다. 자르반 CC 좋았다. 폭발 좋았고. 자르반 씨발 존나 잘하고 있다 지금. 제리야 안돼! 아, 진짜 제리타임! 뒤져 이 개자식아! 아, 저게 바로 씨발! 어? 새로 고침? 진짜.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다. 필터버 좋고, 필터버 좋고.
꿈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
미치겠네. 다 했다, 진짜 다 했다. 넌 제리를 왜 가는데 도대체? 아, 억제리 씨발. 이 새끼 내가 미치겠네. 죽어 씨. 자르반 지렸고. 뒤져 이 새끼야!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아, 죽여야 되는데 이번에? 아, 잠깐만. 아, 공룡 차이 좀 심한데? 제리타임! 아, 뭐야, 왜? 왜 죽어? 왜? 아, 우르고 뒷발차기. 아, 씨발. 얘 이성이니까. 딩거 뭘 해주죠? 아, 아니야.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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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리타임 뛰자! 네 명이 공룡을 갔지만 내가 진짜다. 박하님 어때? 좀 실력 차가 많이 느껴지나? 병 느꼈나? <laughs> 고마워. 야, 뭐야 이거 나가는 거? 뭐가 막 나가는데 뒤에서? 아, 라이즈 스킬 중에 딜 제일 센 거? 어, 그래요? 나 라이즈 이 스킬 처음 봐 근데. 아니 존나 아름답네? 이거 하나만 잡지. 아니 마치 길가메시의 Gate of Babylon 같은데요? 존나 간지나는데 이거? 아, 보검까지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와, 이거 딜 세긴 하네. 야, 보검 갔으면 다 죽었겠는데 이거? 와, 이거 라이즈 존나 맛있네 이거? 근데 뭔가 지금 기원자가 맞는 것 같지 않냐? 이거 스웨인 타릭 빼고 기원자 넣을까? 아, 근데 앞라인 그거 너무 약해지는데. 아, 쉔 있구나. 좆됐다. 할비리로 나왔다. 좆됐다. 쉔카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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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럭스 써. 일단 써. 일단 써. 아, 쉔카르마. 그것도 일단 써. 이것도. 쉔카르마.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쉔. 아, 씨발 좆됐다. 라이즈! 아, 배치. 아, 좆됐네. 나 근데 최후의 저항 있긴 해요, 나. 아, 씨발. 기다려봐, 기다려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만히 있어봐. 나만의 듀얼 할게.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니, 쉔이 없는데? 아, 일단 했어, 일단 했어. 형배. 아니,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약하지?
아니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도대체? 왜? 뭐가 문제야? 아, 이거 갈리오랑 소라카까지 넣어야 되나? 운이 없다 그냥. reroll 존나 쳤는데 기물이 안 나온다. 아, 미친 가렌. 아, 야, 뭐야, 최고의 저항 어디 갔어? 터진 거야? 거지 라이즈 씨발려나? 어? 라이즈 스킬 왜? 아, 저 라이즈 저거 그거 돈 많이 있어야 돼? 나 처음 봐서 몰랐어. <laughs> 아, 무자본 라이즈는 약하구나. <laughs> 아, 오케이. 아, 무자본 라이즈라서 포도. 하, 뭐하지? 공원은 뭔가 1등 못해서 재미없어. 아, 나 씨바. 그래, 가드릴게. 근데 템도 좋아가지고 갈만해. 오케이. 찾아야 되는 게 벨베스랑 야스오, 카이사 이렇게. 아, 언제 이기냐 미치겠네. 수호야!
모두 계획한 대로다.
베스야! 여왕님 어디 계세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
아, 씨발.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여왕님!
분노의 분노를 조심해라.
여왕님 와주셔야 돼요. 진짜 저 죽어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아, 씨발. 아, 여왕님 제발.
이 이름.
아, 여왕님! 아, 씨발 미치겠네. 나 죽는다고! 뭐야 이 족밥 새끼는. 죽여 씨. 아이고, 사단이 날라갔다. 아, 족됐다 이거.
아니, 크샨테 미친 새끼네, 저거? 아, 여왕님, 제발. 진짜 죽는다고요.
진작에 고향을
아, 나 씨발 미치겠네, 진짜. 이길만한데? 어디다 박아, 이 새끼야! 그렇지, 야소 CC 좋았고. 그렇지, 이겼다. 아, 제발, 초밥에서 제발.
니마 사이온 템 갈아서 벨베스 주고 팔공어 하는 게 더 세요.
야, 안 나오잖아, 나도 알아. 일자로, 일자로 긁어, 일자로 긁어. 긁고, 야수 한 번 더. 그렇지. 시체 지렸는데? 버텨! Carry, carry, carry! 10 carry!